여러분도 그거 하고 계시죠? 아침에 주가 체크하고 코인 가격 얼마인지 확인하고. 저도 그렇게 살았습니다. 돈을 벌겠다고 아침 저녁으로 밤을 지새우며 다섯 시에 자면서 어떻게든 얼마라도 벌겠다고 열심히 단타했죠. 오히려 스트레스는 심해지고 건강까지 무너지고 하루가 망가졌던 그 날들이 아직도 떠오릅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제가 주식 투자에서 부동산 투자로 넘어오면서 제 삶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비결? 바로 제 운을 제대로 읽고 그에 맞는 결정을 내린 거죠. 저는 주식쟁이였으니까 부동산 내용 계속 뉴스에서 막 안 좋은 얘기 맨날 나오잖아요. 뭐야, 어쩌란 거야. 아, 맞다. 내 사주에 부동산 운이 들어오지? 그때부터 저는 갑자기 고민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냥 정말 이때 느낌은요, 순수하게 분산 투자 이 생각이었어요. 제가 주식 중에서도 선물 옵션 했기 때문에 단 한 번의 실수만으로도 모든 수익을 다 날려봤거든요. 그때 깨달았어요. 수익도 중요한데 지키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걸요. 리스크가 좋고 안정적으로 투자하는 방법이 어디 있을까 라는 관점으로 고민하다가 주식에서 부동산으로 넘어오게 되었습니다. 실은 제가 주식을 하다 보니까 시장금리나 거시경제 쪽을 좀 이해가 좀 빨랐어요. 부동산의 상승 구조를 뚜렷하게 이해했기 때문에 다른 사람과 부동산을 보는 눈이 상당히 달랐습니다. 저는 부동산을 주식처럼 봤어요. 예를 들어 이런 거죠. 비상장, 재개발, 재건축, 상장, 일반 아파트, 그러면 새로 상장돼서 오픈한 거 신축 혹은 분양권, 이런 식으로 계산을 했습니다. 그럼 수도권은 코스피, 지방은 코스닥. 그러니까 원래 주식 투자할 때의 그 느낌이 그대로 부동산으로 전이된 거였습니다. 너무 좋았어요. 더 중요한 거 얘기 드릴까요? 주식은 기관과 외국인이라는 초거대 공룡이 있죠. 부동산은 있을까요? 없습니다. 개인들끼리만 싸웁니다. 그럼 개인들끼리 싸우는 게 저 입장에서는 어렵지 않았습니다. 왜냐면 개인들은 흐름대로 따라다닐 거거든요. 철저하게 기계로 싸우는 기관 외국인처럼 싸우지 않을 거니까 제 입장에서는 그들과 싸우는 것보다는 개인으로 싸우는 게 해볼 만하다 생각이 들었죠. 여러분 주식 좀 해보시잖아요. 당신이 배운 거 다 틀립니다. 당신이 생각한 그 지표의 그 값에서 깨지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가 옛날에 선물 옵션으로 시스템 트레이딩처럼 세팅할 때는요, 이 주에 한 번씩 세팅을 바꿨어요. 내가 공부하고 배운 대로 하는데 그게 맞다 안 맞다 아니에요. 그 공식이 깨지도록 개인들이 몰려가면 기계가 로직을 바꿉니다. 오히려 그런 공식을 깨도록 만들어진 게 현재 주식시장이거든요. 한마디로 하루에 이삼백 번 이상 매도 매수하면서 집중할 수 있고 그 상태로 수익날까지 버티면서 인간의 본능을 뛰어넘는 사람들만 주식할 수 있다고 봅니다. 제 운에 맞춰서 부동산 투자 십 년 했는데 지금은 건물이 여덟 채, 그 중에서 숙박업이 여섯 개, 심지어 상업지, 아파트는 훨씬 더 많죠. 어떠세요? 동일한 투자를 매수 매도하면서 저랑 함께 하셨던 분들 중에 결국은 저만 부동산으로 넘어왔고 저만 살아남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얘기를 들으실 때 제가 말씀드린 이런 지표값들을 이해하셨다, 빨리 부동산 넘어오십시오. 성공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런 지표값도 모른다, 주식 아무것도 못 하시는 거니까 실제로 효율 별로 안 나실 겁니다.